야, 일로 와. 나 커피숍. 아, 일로 일로. 아, 여기가 입구인가 보다.
아.
야, 덮지 마, 덮지 마. 아, 잠깐. 아이, 사람이네. 저 사람.
들어오지 마요.
어, 이거 사람이네. 눈이야, 눈.
사람이에요, 사람. 오빠 먼저 가, 빨리. 아, 야, 빨리 가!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이거?
어디 아, 떠나지 마!
나 간다!
몰라 들어가, 빨리!
저 사람 돌아다녀. 와. 야, 가, 야, 나 간다! 나 혼자 간다!
아, 오빠! 아, 같이 나 진짜 못 가겠어.
아.
간다!
안 무서워. 자, 빨리 와! 일로 와, 일로 와, 붙어, 붙어! 아, 뭐야, 뭐야, 뭐야. 어, 뭐야, 뭐야. 어디 있어? 앞에 안 보여, 앞에 안 보여. 자, 여기 돌아가야 돼?
들어가! 들어가! 어떡해.
어, 뭐야? 어, 안 무서워, 이거.
아,
어, 뭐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안 돼, 안 돼. 그냥, 그냥.
팔찌, 팔찌.
팔찌?
아, 웃지 마요. 아, 나 너무 무서워서 못하겠어. 아, 아, 나 진짜 못하겠어. 너무 무서워.
오, 따라간다.
아, 화장실! 왜 그래요? 화장실!
알았어, 하지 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와, 빨리 와. 빨리 와. 알았어, 알았어. 앞이 안 보여. 앞이 안 보여.
아.
아, 나 너무 무서워.
일로 와, 계단 조심.
어, 진짜. 아, 왜 그래요? 아이고, 아, 떨어지 마, 내려지 마세요.
일로 와봐.
내려지 마.
어, 잠깐만. 아, 잠깐만. 아이씨, 뭐야 이거. 누워 있어.
아, 승배 오빠랑 닮았어. 아, 야, 야, 야.
야, 시간이 안 되네. 야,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아, 뭐야 이거.
아, 다시 마.
몰라, 나, 나 갈 거야. 어, 뭐야, 여기 반- 반반이. 아, 나 가랭이가 피부가 너무 좋아서.
그래서 저기 그 미션 있지 않습니까?
허락하여?
제발, 제발.
저, 저쪽 집에 들어가야 돼요.
맞지? 훈디 아까 들었어.
가자. 빨리 와. 이쪽, 이쪽, 이쪽. 여기, 여기, 아, 거기야?
오빠 여기로 가래.
여기 아니야? 여기, 여기, 여기. 어, 그리고 국민학교 아니야. 아, 일로 들어오는 게 아니었구나.
사, 사람들이 척해.
발 조심, 발 조심.
아, 알겠어, 진짜로.
발 조심, 발 조심. 문 열어. 오케이, 오케이. 와, 이거 뭐야?
아, 무서워.
와.
저희 저희 들어가야 돼요.
알았어, 알았어.
아, 언니야, 왜 그래요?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야, 혜지야. 마지막이야, 마지막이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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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가자, 가자. 가자. 어. 자, 빼가. 따라가, 따라가. 알았어.
왜 화가 났는데? 왜요?
어.
아. 야!
쫓아오지 마.
아!
왜, 왜?
여기 들어가요. 아, 안 들어가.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여기? 아, 들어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들어갈게.
아, 왜 그래요, 진짜.
여기 뭐야? 아, 여기 여기. 괜찮아, 괜찮아. 일로 와, 일로 와. 야, 손 잡아 빨리. 잡아, 잡아. 알았어, 알았어. 아, 나가, 나가.
아, 빨리 가요.
일로 가, 어디야? 앞이 안 보여.
괜찮아요?
아, 진짜 너무 무서웠어요.
한 분만 대표 찾으시는데 들어가는 거는 다 같이 들어가셔야 돼요.
지금 배도 아파서. 손도
나왔어요. 나오면은 대문 나오면서 그 방향으로 쭉 직진을 하시면은 하나 더 찾으시고 나오시게 되면 각 친구는 우물 내가
떨려.